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명품 신발, 요즘 이염 사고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사고 없이 하는 것이 가장 기술적인 면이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세탁을 하다 보면은 사고는 항상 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세탁을 하면서 기술이 없어서, 어, 지식이나 뭐 이런 기술이 없어서 이염이 되는 사례도 있고요. 또 기술이 많고 경험도 많은데도 이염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 여기에 보시면은 에르메스죠. 에르메스 신발인데, 어, 여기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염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이염이 됐고, 지금 여기 보면 이염이 요, 요쪽은 뭐 이염이 되지 않았지만 여기가 지금, 어, 이렇게 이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염 제거법에 대해서, 어, 제가, 어, 직접 실습으로 한번 해 보도록 하고, 또 여기에 보시면은 이런 샤넬이죠. 야도 지금 이염이 되어서, 어, 이염이 되어서 지금 이염 제거를 조금 이염이 됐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조금 이염이 되는데, 이 샤넬 스니커즈도 스웨드입니다. 여기는 스웨드이기 때문에 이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또 보시면은 반스라는 신발이죠. 반스라는 신발인데 보시면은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염이 됐습니다. 보이신가요? 이렇게 이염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제거법에 대해서 오늘 실습을 통해서 제가 한번 실습으로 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이염이 되는지 먼저 이런 부분부터 한번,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실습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신발들은 대부분 신발 가격대가 백만 원대가 넘습니다. 그래서 세탁을 하실 때는 굉장히 좀 주의 깊게 세탁을 해 주셔야 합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왜 이렇게 가죽을 이렇게 넣어놨냐 하면은 이 통풍성이 좋기 때문에 고가의 신발들은 대부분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이 그냥 일반 우리 그 천에 묻게 되면은 제거가 쉽지만은 이런 스웨드에 묻게 되면은 여기 앞에는 스웨드 부분입니다. 이 스웨드에 묻게 되면은 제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세탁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또 별도로 영상을 찍어서 많이 올려드렸습니다만은 영상을 찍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어, 제일 먼저 우리가 왜 이렇게 이염이 되느냐, 가죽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피혁류죠. 피혁류는 동물성 섬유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세탁을 하실 때는 중성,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중성은 산성입니다. 한 사 점 오 정도의 어, 피에이치를 맞추어서 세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동물성 섬유의 중성은 사 점 오 정도. 어, 이게 뭐냐면 가장 어, 안정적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잘 습득하셔서 세탁을 하셔야지, 제가 오늘 제가 이 제거법에 대해서는 사고가 나서 제거하는 방법보다는 여러분들이 사고를 내지 않는 이런 기술을 배워야 진정한 기술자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제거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주로 우리 차아염소산 나트륨 락스를 이용해서 제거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이거는 오늘 제가 환원계 표백제인 하이드로설파이드, 이 여기에 보시면 하이드로설파이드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실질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가정에서 쓰고 있는 염소계 표백제, 아, 저도 이렇게 염소계 표백제를 일 퍼센트짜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염소계 표백제를 또 사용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염소계 표백제가 아닌 환원계 표백제인 우리 산성입니다. 우리 피에이치를 재보면 산성인데 가지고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하이드로설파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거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은 한복이라든지 뭐 실크, 특히 동물성에 가지고 있는 그 색은 물질, 색소들이죠. 색소 제거하는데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이 부분을 우리 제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아, 먼저 그냥 우리가 물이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하이드로설파이드, 하이드로설파이드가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종이컵, 종이컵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우리 그 면봉, 어, 면봉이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우리 그 하이드로설파이드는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정수기에 물 있죠. 우리 커피포트 정수기에 물을 하게 되면 한 칠십 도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정수기에 물을 한번 가지고 와서 한번 직접 한번 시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정수기 물을 가지고 가는데 온도를 한번, 어, 온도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칠십사 도가 나옵니다. 보입니까? 칠십사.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직접 한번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부분이 지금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죠? 여기가 지금 보이시죠? 어, 지금 여기에 보면은, 아, 여기에 보면 지금 어, 이렇게 빠져 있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정수기에 물을 어, 열에 넣고 놓고 온도를 지금 찍어 보면은 한 육십육 도 정도 보입니다. 지금 보이죠? 육십칠 도, 육십팔 도 뭐 이렇게 보입니다. 정수기 물입니다. 자, 하이드로설파이드는 여러분들이 항상 사용하실 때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인체에 해로운 물질이죠. 자, 이 하이드로설파이드는 한 약 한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 넣습니다. 넣고 젖어줍니다. 야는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은 효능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하이드로설파이드를 하고 이 면봉을 가지고, 면봉을 가지고 여기에 지금 이염된 부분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색이 이렇게 변하는 것이 아마 눈에 보일 겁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발라줍니다. 반복해서. 자, 빠지는 게 보이시죠? 지금 여기 보이시죠? 빠지는 게 지금 요, 지금 자, 왜 이게 붉은색이 보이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청색이지만은 청색이 빠지게 되면은 붉은색이 보일 수밖에, 지금 붉은색으로 보이고 있죠. 바르면은. 자, 이렇게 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뭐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씩 계속해서 반복해서 발라주셔야지, 이걸 온도를 올려서 갑자기 온도를 올려서 해준다면은 자체에 있는 색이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 이렇게 발라줍니다. 전체적으로 발라주셔야 되겠죠. 그래야 색상이 골고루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쭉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덜 빠진 부분 한 번 더 계속해서 반복해서 발라주셔야 되겠죠. 자, 하다가 보면은 얘가 온도가 떨어지고 약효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럴 때는 다시 정수기의 물을 가지고 와서 어, 온도를 올려서 다시 이렇게 해줍니다. 자, 여기에 스팀건을 준다든지 뭐 스팀을 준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얘가 상하게 됩니다. 꼭 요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너무 급하게 하셔가지고 어, 뭐 여기에다가 어, 뭐 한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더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꼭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부분들이 뭐냐, 우리가 빨았을 때 이염이 되었을 때는 젖은 상태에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르고 난 뒤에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마르고 난 뒤에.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급하게 빨았는데 물이 이염이 됐다. 그러면 이게 급해서 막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더 사고가 아, 생기니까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고, 이렇게 지금 거의 다 빠져나갔죠? 보시면 거의 다 빠져나갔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자, 안 빠지면은 어떻게 합니까? 한 번 더 마르고 난 뒤에 한 번 더 또 작업을 해줍니다. 이걸 너무 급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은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항상 사고가 나면은 어떻게 하느냐, 마르고 난 뒤에, 우리 가죽에 부착된 부분들은 대부분 마르고 난 뒤에 작업을 해 주셔야지, 마르지도 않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젖은 상태에서 가죽으로 침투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이 차 사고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이것만 명심하시고, 그리고 우리 그 하이드로설파이드를 사용할 때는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온도를 잘 맞추어서 지금 현재 온도를 재어 보면은 어, 보시면 알지만은 어, 지금은 사십 도, 오십 도 정도밖에, 오십팔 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오십팔 도, 육십 도 정도, 오십 도 정도를 가지고 우리가 한복에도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조금 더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 다음 영상편으로 제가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 자, 지금 보면은 거의 다 빠졌습니다. 그죠? 깨끗하게 빠졌죠? 빠진 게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 어, 박수를 한번 또 이렇게 쳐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은 약간 보면은 물이 빠지는 경우가 이렇게 표시가 약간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자, 이것도 똑같이 색을 맞춰줘야 되겠죠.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마르고 나면은 이 색상은 똑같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똑같이 돌아와도 똑같, 안 똑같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발라줍니다. 이 반대편도. 자, 이렇게 반대편도 발라주십니다. 너무 가한 온도를 가하게 되면은 색이 스웨드가, 아, 이 스웨드 베지색이 염색을 내놨기 때문에 빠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색도 비슷해졌죠. 자, 마르게 나면은 위에 밝은 요 색과 요 색이 똑같아집니다. 마르고 나면. 자, 이렇게 해서 처리가 간단하게 처리가 되었죠. 자, 그러면은 다음 또 처리해야 될 부분이 뭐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어, 말씀을 드리는데, 이 반스라 그러는데 이 부분은요, 우리가, 아, 보시면은 발로도 안 빠져요. 잘. 얘가 그대로 있어요. 보시면은 그대로 있어요, 지금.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마르고 난답니다. 항상 마르고 난 뒤에 가죽에서 이렇게 빠져서 젖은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약품을 취하게 되면 더 빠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우리 염소계 표백제, 아, 우리 락스죠. 락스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자, 한번 봐보세요. 여기다가 어, 요런 그 피펫을 꼽아서 이렇게 그냥 발로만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발로만 이렇게 줘봅니다. 발로만. 자, 이렇게 스며들어도 여기서 이 차, 삼 차 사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발로만 주시고, 자, 항상 물을 한번 뿌려줍니다. 이렇게 발로만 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도 얘는 금방 빠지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발로만 주고, 발로만 주시고 물을 뿌려줍니다. 자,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빠지는 게 보일 겁니다, 아마. 그죠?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안 빠지면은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발라줍니다. 발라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물이 먼저 스며지지 않으면 한번 뿌려주시고, 이런, 이런 것들은, 어, 하기가 간단하죠. 천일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 염소계 표백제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발라주시고, 자, 한 가지 팁으로 말씀드리고 싶으면은 여기에 가죽의 이염이 재이염이 될 것 같다. 이럴 때는 티오황산 나트륨을 가지고 면봉으로 찍어서 안쪽으로 한번 이렇게 쫙 발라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우리 염소계 표백제를 이용하시면은, 어, 간단합니다. 흰색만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 어, 천 운동화를 색상이 있는 걸 갖다가 락스를 갖다 바른다. 그러면은 돈으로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깨끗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도 지금 거의 작업이 다 됐어요. 거의 다 빠졌습니다. 아, 요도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고, 자, 또 이쪽 다 빠졌죠. 지금 한 여기는 다 빠졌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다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얘는 스웨드예요, 스웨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 했던 하이드로설파이드를 가지고 빠진 부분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아주 깨끗하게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여러분들은 오늘 이런 것들을 보면서 행운이라고 <laughs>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행운. 어, 왜냐? 아, 이렇게 그 작업을 아마 해 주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제가 아마 그 교육을 통해서, 어, 상당히 많은 부분들에게 이렇게 질문이 있는 분들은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고, 직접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아마, 어, 처음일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지금 바-, 바른 순간에 거의 다 없어집니다. 지금. 온도와 약품의 관계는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상승해지죠. 그래서 이염 제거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는 온도를 많이 올리게 되면은 잘 빠지지만은 이 스웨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색상도 빼버린다는 거죠. 이 부분을 항상 조심해 하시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하이드로설파이드를 사용할 때는 저는 지금 요 선풍기를 틀어놓고 하지만은 등을 지고 하이드로설파이드 냄새가 반대로 빠져나가도록 흡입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몸에 안 좋다는 겁니다. 옛날에 그 유태인 학살을 할 때 이 하이드로 가스를 가지고 학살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드로설파이드 사용할 때는 꼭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빠졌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하고 차이가 보시면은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어, 제거하는 거고요. 지금 제거하지 않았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전부 일반 고객이 오면은 참 상당한 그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데, 불행하게도 우리 세탁업자의 신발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세탁업자의 어떤 이런 신발들은 잘 받고 있지는 않는데, 어, 그냥 택배로 해달라고 보내줘서 또 그 세탁소의 심정을 생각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알고 나면 쉽지만은 모를 때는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세탁이라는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책 속에 있는 이론적으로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론적으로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사고 없이 세탁을 이렇게 이어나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그 회원님들 모두 사고 없이 하면서 부자가 되셔야 되겠죠. 매출을 많이 올려서 부자가 되셔야 되겠죠. 이렇게 작업을 깨끗하게 작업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하이드로설파이드를 사용하실 때는 이 하이드로설파이드죠. 하이드로설파이드 사용하실 때는 너무 높은 온도보다는 우리가 육십 도 정도를 하는데 정수기의 물을 받게 되면 한 칠십 도가 정도 돼요. 그러면은 타고 뭐 이렇게 섞고 하면은 오십오 도에서 한 육십오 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때 또 여기에 또 바르게 되면 몇 도가 되겠어요? 바로 갖다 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발라서 하기 때문에 약 한 사십 도 정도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바를 때 이게 뭐 뜨겁습니까? 한 사십 도 정도, 사십 도도 안 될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이런 팩트를 뽑아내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죠? 어, 이런 것들을 뽑아서 이렇게 해서 기존에 있는 색상을 다치지 않고 색상만 파괴를 시킨다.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자, 이것도 지금 보면은 어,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시나요? 그죠? 어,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가 다 됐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보면은 거의 다 빠졌습니다. 이 신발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깨끗하죠? 깨끗하게 빠졌고, 여기도 보면은 거의 다 빠졌습니다. 자, 안 빠질 때는 얘는 천이죠. 그죠? 어, 우리 반스 천은 우리 락스를 갖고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이거는 큰 사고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검은색 천에다가 락스를 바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탈색되겠죠. 야는 흰색 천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신발에 이염된 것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또 신발에 하다가 탈색이 되면은 염색을 또 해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가져가면 되고, 이것도 지금 보면은 아주 깨끗이 이제 이렇게 빠졌습니다. 공거와 차이점이 보시면은 자, 깨끗하게 빠졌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오늘 실습으로 한번 배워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우리 이 라이톤, 구찌 라이톤인데, 어, 이것도 세탁업소에서 염색을 했는데, 자, 이렇게 염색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염색을 했는데 색상도 맞지 않고, 자, 옆에 이렇게 발랐는데 지우다가 그림도 다 지워버렸어요. 여기 보면 염색을 하다 보면 엉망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배우셔서 작업을 하시죠. 지금 보면은 색상이 틀리죠. 어떻게 보면은 염색을 잘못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 세탁업자분께서 보내주신 건데 새로 작업을 해야 될 신발들이에요. 이 부분은 저희 동영상을 통해서, 어, 교육을 통해서 제가 올려놓은 부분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꼭 약품을 사용할 때, 어, 이 하이드로설파이드를 사용할 때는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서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어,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